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초등부 락인에 학생 60명과 교사 12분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이들은 밝게 웃으며 찬양과 예배로 마음을 모았습니다. 즐거운 게임과 체조, 조깅 등 모두 신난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율동과 뜨거운 찬양 속에 아이들은 서로에게 미소로 응답했습니다. 학년별 축복 기도는 서로를 위해 진심을 모으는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게임을 하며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마음이 더욱 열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를 가슴에 새겼습니다. 학생, 교사, 부모님들까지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2026년 1월 첫째 주부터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기존 1부 예배 시간은 오전 8시에서 7시 45분으로 변경되며 2부 예배 시간은 기존 오전 9시 45분에서 9시 30분으로 변경됩니다. 3부 예배는 오전 11시 30분이며 4부 예배는 오후 1시 30분입니다. 예배 시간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남광희 목사입니다. 언어가 막히면 신앙의 유산도 막힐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4대 비전 중에 하나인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드디어 내년 1월 첫 주부터 우리 벧엘교회의 KM 유스 예배가 신설됩니다. 와! 근데 아직 아무도 없죠. 이 위대한 첫걸음에 함께할 교사 선생님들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할렐루야.
시니어부 그림반에서 그림으로 찬양 작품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전시 기간은 11월 22일 토요일부터 11월 30일 주일까지며 장소는 우리 교회 카페 복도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니어부 성도님들의 귀한 작품들을 함께 감상하며 그림으로 올려드리는 찬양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